자, 오늘은 저항의 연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저항의 연결은 직렬 연결이 있고 병렬 연결이 있습니다. 우선 직렬 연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 회로를 보시면, 자, 요런 기호는 전지였죠. 긴 거는 플러스, 짧은 거는 마이너스, 플러스 마이너스. 있는 전지 두 개를 연결한 것 같고요. 여기가 음, 전지고 이렇게 지그재그 표시된 게 저항, 여기 저항, 여기 A, 대문자 A의 밑에 어, 직선이 되어 있는 거는 이건 전류계입니다. 자, 보면 저항이 두 개가 직렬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런 회로의 특징은 전류가 일정하다는 겁니다. 이 전지에서 나온 전류가 이 회로를 지나갈 때 일정한 값을 가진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 회로를 해석을 해보면요. 요 전지, 이 전지에 있는 전압이 V라고 하고 이때 나온 전류가 I라고 하면 어, 알원을 통과하는 전류 아이원이 있을 거고요. 알투를 통과하는 전류 아이투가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저항 알원에 걸리는 전압 브이원이 있고요. 저항 알투에 걸리는 전압 브이투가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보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여러분이 세 가지를 딱 계산, 생각해 두면 모든 게 계산이 되거든요. 그래서 첫째, 이런 회로를 보면 전체 저항을 여러분이 구해야 됩니다. 전체 저항은요, 저항이 이 그림에서는 두 개만 있는데 뭐 세 개, 네 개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저항이 직렬 연결돼 있을 때는 다 더해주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전체 저항은 이 알원 더하기 알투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전체 전압은요, 여기가 이제 전체 전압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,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합해서 이 전압이 전체 전압이 될 거고요. 세 번째는 전체 전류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. 이 전류는 이제 옴의 법칙에 따라 구하면 되는데요. 이 저항이 직렬 연결된 회로의 특징은 전류가 모두 다 이 회로에서 일정하다는 겁니다. 여기 아이원이나 어, I나 아이원이나 아이투나 모두 다 일정한 전류가 흐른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죠? 그래서 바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문제에서 주어진 값은 이 파란색 글자입니다. 빨간색은 선생님이 계산한 거고요. 자, 보면 어, 전압이 십이 볼트가 있고요. 저항이 이 옴짜리가 하나 있고 저항이 사 옴짜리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회로를 줬을 때 여러분 첫째, 이 회로의 전체 저항을 구해야 됩니다. 전체 저항.
그러면 저항이 직렬 연결돼 있을 때는 저항을 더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옴 더하기 사 옴은 육 옴. 이 회로의 전체 저항은 육 옴이라는 겁니다. 육 옴. 둘째, 전체 전압은 십이 볼트죠. 십이 볼트. 그 다음에 어, 나중에 또 이 각 저항에 걸리는 전압의 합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십이 볼트인데 이건 좀 이따 구해보고요. 세 번째, 이 회로를 흐르는 전체 전류인데요. 전체 전류 I는 R분의 V. 이건 옴의 법칙이었죠. 옴의 법칙. 그럼 전체 저항은 육 옴, 전체 전압은 십이 볼트, 약분시키면 이 암페어입니다. 그러면 요 전지에서 이 암페어가 나와서 이 암페어가 지나가고 이 저항에도 이 암페어가 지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또 이 암페어가 들어가는 건데요. 그럼 이 저항에 이 옴이라는 저항에 이 암페어가 지나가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V는 아이알이라는 옴의 법칙이 있었죠. 그럼 전류가 이, 저항이 이니까 이, 이는 사, 사 볼트의 전압이 걸리는 거고요. 요 저항에 걸리는 전압도 V는 아이알, I는 이 암페어, 어, R은 사 옴, 그래서 이, 사, 팔 볼트가 걸리게 되고, 어, 여기 사 볼트, 여기 팔 볼트, 어, 저항이 직렬 연결됐을 때 전체 전압은 합이었죠. 전압의 합. 그러면 사 볼트 더하기 팔 볼트는 십이 볼트가 나왔죠. 그래서 이 회로를 모두 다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회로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전체 저항을 구하고요. 그다음에 전체 전압, 그다음에 전체 전류. 이 전체 전류는 옴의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하면 바로 이제 모든 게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